네, 지금 수업 끝나고 나왔는데 오늘 제가 글쓰기 시간에 유튜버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 볼 수도 있는데 지금 되게 창피하고 민망한데 운동하러 가기 전에 지금 돈가스 집 가서 돈가스 먹고 그때 민규 그 친구랑 오늘 벤치프레스 하러 갈게요. 벤치프레스 배틀 이기고 오겠습니다. 냉모밀 세트 하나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민규입니다.
<laughs> 오늘 어디 운동할 거죠?
<laughs> 오늘 가슴 조질 거예요.
가슴?
네.
오늘 자신 있나요?
아, 저 지금 현재 상태로는 자신 있습니다.
오늘 벤치프레스 25세트 할 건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자, 그럼 갑시다. 고! 가자.
여섯,
아직 괜찮아요?
아, 힘듭니다.
<laughs>
하나,
셋, 넷, 마지막.
My intuition has been telling me. That's what you said to me. You ain't never really felt love till you slept with me. I'm busy, it's no wonder you upset with me. You know what I'm about to say, huh?
호흡이 잘못됐어. 아홉 잘못됐어.
할 말이 없네요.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또 오른쪽 올라간다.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어,
여섯, 일곱, 라스트, 여덟, 나이스.
<laughs>
이런 덤벨을 잡아본 적이 없는데.
아, 괜찮아. 저거보다 훨씬 가벼워. 바벨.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역시 상남자. 야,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소감 한마디 지쳤습니까?
지쳤습니다. 저 지쳤어요. <laughs> 실패. 성공하면 이기는 거야. 바로 가자.
이거 편집하면 안 돼.
오케이. 근데 존나 무거워. <laughs> 존나 무거워. 할 수 있다. 하나, 둘, 가자. 셋, 넷, 됐다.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데.
쌤쌤, 쌤쌤.
다섯, 여섯, 일곱. 아, 왜 그럽니까? 마지막 미세요. <laughs> 아, 이거 멘탈이야, 이거. 8개 도전.
너에게 또 기회가 생겼다. <laughs> 도전, 도전. 이거 마지막. 오.
아, 너무 웃겨요.
여보세요?
어? <laughs> 따르르릉, 따르르릉. 아이, 왜 안 받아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7개만 하면 힘이 빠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라스트 여덟. <laughs>
하나, 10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버 아닌가요?
여유가 생겼습니다. <laughs> Let's go.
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손목 안 아플려나? 두 명의 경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도 이거 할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빨리 하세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우.
넷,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어때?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 그걸 저번에 했잖아요. 또 했는데 또 그러시네.
올 때마다 신기해.
아, 진짜로 오기만 하면 돼, 앞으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둘, 셋. 여기서 또 해줘야죠.
아니네. 오씨. 오, 센데?
일곱, 여덟, 아홉.
인데 지금 저는 경대랑 같이
아, 이거는 그냥, 아, 이거 내
육회랑 연어랑 같이. 갑자기 확 죽여버리네. 제대로 조합하려면 맞겠지. 그냥 뭐 좋아하는 거.
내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돼입니다. 민규랑 세 번째 운동 끝났고요. 민규가 저 연어랑 육회 사준다고 해서 네, 지금 육회 먹으러 왔어요. 아, 연어 먹으러 왔어요. 오늘 운동 가슴 운동을 했고, 제 생각보다 민규가 세네요. 네, 벤치프레스를 <laughs> 은근히 잘 따라와가지고, 아, 그리고 덤벨에서는 오히려 저보다 잘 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인정하는 부분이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었어요. 민규가 그 헬스장 다시 등록하면서 1일권 얻은 것 같다가 같이 한 거였는데, 아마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예, 같이 또 할 수 있는 시간이 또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아마 이제 좀 있으면 바로 기말고사죠? 네, 기말고사 이제 준비도 해야 되고, 운동은 이제 뭐 줄이진 않겠지만 계속 꾸준히 하면서 더 발전해가지고 민규도 더 발전해서 다음 운동 때는 무게를 좀 더 잘 칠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에서 만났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민규랑 같이 운동해서 너무 좋았고, 민규 한번 인터뷰 또 들어봐야죠. 네.
뭐라 하지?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세 번째 운동 가슴 끝냈는데, 저번에 첫 번째는 이제 경대가 손목이 안 좋아서 핑계 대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laughs> 별거 아니구나, 경돼. 아이고, 자꾸 뭐, 손목이 안 좋다. 전형적인 그 핑계죠. 예, 손목이 안 좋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손목이 나았는지 뭘 바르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아, 역시 셉니다. 근데 하지만 또 덤벨로 하는 거에선 상당히 또 약간은 정신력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거의 충분히 힘은 센데 거기서 조금 마지막 거를 못한 점 참, 예, 경돼 존경합니다. 결론은 존경합니다. 예, 다음에 또 합시다. 여러분 댓글에서 저를 찾아주시면 <laughs> 언제든지 나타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자.
예.